오늘도 주어진 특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민첩하게 움직이는 창희 요원. 아아, 창희 요원 들리나 들리나 오바.
드디어 도착했어. 뭐? 이곳에 아침마다 신선한 것이 들어온다고. 그렇다면 일찍 와야 되는데. 아, 잘 온 것 같고. 지금 출발.
그럼 오늘의 수사도 잘 부탁하네. 구포축산물 도매시장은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형성된 시장인데요. 미리 접수한 정보에 의하면 매주 목요일 상인들이 한데 모입니다. 시장을 깔끔하게 청소하기 위함인데요. 광이 나도록 쓸고 닦은 시장을 천천히 둘러보다 보니 이 시장 보통의 재래시장과는 다릅니다.
아니, 이곳은 사방팔방 동서남북 다 둘러봐도 축산물 도매시장. 자, 그렇다면 식육점부터 출발.
축산물 도매시장에서는 신선한 소고기와 돼지고기, 각종 부산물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우리 식탁에 풍미와 행복을 선사하는 식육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에는 무엇을 파는 곳인가요?
예, 우리 저거 식육점에서는 예, 소고기, 돼지고기, 뭐 갈비, 뭐 곰거리, 뭐 등등 정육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기에 관한 것은 모든 걸 다 판다.
예. 예, 소, 돼지고기에 대해서는 모든 걸 다 팝니다.
어, 지금 이거는 뭡니까?
예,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음, 한우 정육입니다.
아,
예, 요런 거는 장조림도 할 수 있고, 요런 거는 수육도 해가 드실 수 있고, 예.
이십오 년째 매일 오전 일곱 시에 문을 여는 식육점 사장님의 영업 비밀은 바로 신선도입니다. 우수한 품질과 성실함을 인정받아 부산 북구청으로부터 모범 상인 인증패를 수여받기도 했는데요.
매일 와가지고 아침에 여기서 작업을 하고요. 그래서 신선한 고기를 손님들이나 식당에 그런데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부산 유일의 정육시장인 구포축산물 도매시장은 이리 보고 저리 둘러보아도 온통 선홍빛인데요. 이번에 찾은 곳은 요리의 숨은 주역이 탄생하는 공간입니다. 마니아층이 탄탄한 부산물 가게 사장님!
지금 분주하게 칼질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아, 아무래도 이 내장 부분이다 보니까 더욱더 손질을 깔끔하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다면요?
예. 예. 뭐 이거는 칼질을 잘해야 되니까 별 특별한 그건 없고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요.
예. 예.
칼, 예.
지금 어떤 부위를 제거하시는 건가요?
지금 이 부분에 기름, 기름 국밥집에 가면은 이제 요게 수육거리도 나오고 내장국밥도 해, 들어가는 이제 이 부분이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요게 이제 해, 하루에 우리가 많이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아, 아.
아, 이게 보기에는 좀 쉬워 보이는데 어렵죠?
아, 이거 어렵지요. 이게 가르쳐 보면은 어,
네.
한, 한, 한 달 정도 가르쳐야 할까 말까 해요.
아, 그러니까 이 살코기하고 이게 그 딱 제거를 한다는 게, 와.
예, 예. 예, 생각보다 어려워요.
내장은 철저히 세척하여 이물질을 제거한 뒤 꼼꼼한 손질 과정을 거치는데요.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느껴집니다.
야, 아무튼 뭔가를 먹어야지 또 낱낱이 파헤쳐 볼 수 있는데, 천구백팔십삼 년? 와, 어, 굉장히 오래된 집인데? 아, 이야.
시장 앞 소문난 맛집입니다. 구포축산물 도매시장에서 매일 신선한 재료를 받아서 영업을 하는 곳인데요.
어, 사십여 년 동안 어, 꼬리곰탕 전문집으로서 어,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제 뭐 자랑할 거는 이제 젓갈도 저희는 저희 집에서 다 담아요. 그리고 모르겠어요. 손님들이 와주시니까 여태껏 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정성스럽게 고른 한우뼈와 고기를 사용해 오랜 시간 끓여낸 육수는 색깔부터 다릅니다. 맑고 깊은 곰탕에 담긴 풍부한 맛은 한 입만 먹어도 그 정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우와. 보글보글 끓는 게, 오, 사장님.
예.
야, 일단 이 육수 국물.
예.
어, 국물 봐도 합격점. 어, 냄새 좋아.
<laughs>
우와, 일단 육수가 진짜 먹음직스럽습니다.
뜨거워요.
어, 예, 맛봐도 됩니까?
어, 맛봐, 맛보세요. 뜨거워요. 예.
와. 아니, 뭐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혹시 또 뭐 먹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까?
드실래요? 예.
어?
계란 하나 넣으시고, 응, 계란을 하나 넣어요.
네. 아, 계란을. 네.
우리 집은 전구지를 참 많이 넣어요.
아, 어, 듬뿍 넣으시네요?
예. 이렇게 넣어가지고, 전구지를 넣어가지고, 이걸 살짝 오래 놔두면 질겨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금방 익혀가지고, 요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은
아.
진짜 괜찮아요.
이 바로 먹으면 됩니까, 이렇게?
예, 예, 바로 찍어 드세요.
잠시만. 저 꼬, 꼬리곰탕인데 전구지를 먼저 맛보라고 하니까 조금은 당황스럽지만 맛 한번 볼게요.
예.
음.
다 넣어놓고, 다 먹어, 다 넣고 싶죠?
음. 와, 양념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예.
오, 맛있다.
맛있어요?
음.
뜨끈한 국물을 한 입 맛보는 순간 맑고 진한 향기가 코끝을 자극합니다. 국물 속에 담긴 고기는 오랜 시간 우려낸 육수의 진가를 발휘하는 맛인데요.
음. 와.
일단 이 살코기가 상당히 좀 듬뿍 붙어 있으니까 먹는 내내 아, 즐겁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니, 맛보기 전에 첫 느낌은 좀 질기지 않을까 했는데 와, 완전히 와, 완전히 반대예요. 너무 부드러우니까 살살 녹아요. 게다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맛. 와, 꼬리곰탕 아, 제대로인데요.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사십 년을 아무 탈 없이 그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몸이 허락하는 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업을.
든든하게 배도 채웠으니 다시 힘을 내서 임무를 수행할 시간입니다. 구포축산물 도매시장의 마지막 종착지는 밝은 에너지로 시장을 밝히는 점포인데요. 마지막 수사 대상은 정육점 사장님!
역시 축산물 도매 시장이다 보니 아침부터 작업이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고기가 굉장히 좀 신선해 보이는데 흔히 이 돼지고기 하면 이 삼겹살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근데 좀 부위가 좀 틀립니다.
아, 그렇죠. 저희는 머릿고기의 일부분으로서 뒷덜미살, 그리고 돈설, 삼각살, 볼살, 항정살 이렇게 여러 부위로 나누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시민분들 왔을 때 아무래도 좋은 고기를 장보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떤 고기를 선택해야 되나요?
무엇보다도 종류가 여러 개 많은데 다 맛있지만은 직접 오시면 제가 더 맛있는 고기로 바로 추천해 드립니다.
아, 그, 아, 그렇, <laughs> 그렇군요.
다죠, 다 맛있습니다. 맛있고, 예.
부위마다 고유의 맛과 식감을 살리기 위해선 섬세한 작업이 필수인데요. 이 고기 손질법을 가르쳐준 특별한 스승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장인어른 장모님이 오랫동안 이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제가 결혼하고 난 뒤 뭐 배우고 싶다고 하시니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직장을 그만두게 되고 지금까지 이 일을 쭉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이렇게 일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물론 뭐 제가 같이 일을 하지만은 조금 불편한 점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앞으로 이제 열심히 할 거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미션, 맛있고 신선한 고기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자, 최고의 품질, 다양한 선택지, 게다가 친절한 서비스까지 여러분 구포 축산물 도매시장에서 쇼핑하세요.
신선한 품질과 친절한 서비스가 어우러진 구포축산물 도매시장으로 맛있는 장 보러 가보실래요?